지난주에 안동에 상이 있어가지고 만장을 하나 보냈는데, 퇴계 선생의 큰 집인데 그거를 우리가 수졸당이라고 그래요. 근데 이게 이 유학자 집안인데도 그 도가적 조를 지킨다 그래서 수졸당에 그 종손이 돌아가셔가지고 이렇게 썼죠. 막여 수졸하고 일신성덕 유림의 광휘가 막여라니까 광휘가 수졸만한 데가 없다. 일신성덕이라는 게 이제 우리가 여기서 매일매일 새로워지는 주역에서 우리가 하고 있는 이런 성덕이 여기서 이러한 데서 전하여지고 이어진다. 그래서 이런 안동 지역의 아주 큰 집안에 제가 리스펙를 표한 거죠. 근데 그 주역이라고 하는 게 정말 이런 모든 우리 과거의 유교 집안에서는 기본으로 다 이 개념이 다 들어 있었죠. 그래서 부곤, 기정야 흡하고 기동야 벽, 시광생이라고 하는 데까지 지난 시간에 했죠. 광과 대는 천지에 짝하고, 배라는 건 짝한다. 그러니까 광이라고 하는 건 지의 지죠. 지하고 배하고 천은 대. 그 광대는 천지에 짝하고, 변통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이 사시에 짝한다. 그러니까 이 봄, 여름, 가을, 겨울이라는 사시라는 게 이게 우주의 변화의 가장 기본적인, 이건 물론 그 남극, 북극 같은 데서는 이런 주역 같은 사상이 안 생겨나겠죠. 그러나 거기도 물론 계절의 변화라는 게 있습니다. 그 백곰들이 사는 형태라든가 이런 거 보면은 아주 오묘한 리듬이 있는데, 이 변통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모든 게 변하고 통하는 거, 이게 사시와 짝한다라고 하는 거는 이 사시라는 개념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거를 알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우리가 그냥 뭐 이 사시가 있기 때문에 김장도 담그는 거고, 이 사시가 있기 때문에 지금 뭐 요새는 뭐 사과 배 같은 게 이렇게 추석 선물로 많이 들어오지만은 뭐 또 때가 지나면 없어지는 거고, 하여튼 인간 세상의 모든 변통이라는 게 사시와 짝하지 않는 게 없습니다. 우리 삶에서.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하고, 음양지의는 음양의 뜻이라고 하는 것은 이거는 1월 1월 그러니까 1월이라는 건 sun and moon이지만 이게 영어로 치면 day and night 아닙니까? 이 day and night이란 말이야. 만에는 해라고 하는 말을, 해를 날로 씁니다. 날이라는 말로 써요. 그러니까 우리가 날은 그냥 day라는 개념만 쓰는데 옛날엔 해보고 날이라고 그랬단 말이에요. 그 저녁 황혼에 뭐 이렇게 금빛 뭐 하는데 그 사이로, 숲 사이로 떨어지는 날. 뭐 이런 뭐 날이라는 게 뭔지 모르겠는데 그 해를 말하는 거예요. <laughs> 복잡한 말이 아니에요. 근데 <clears throat> 그 옛날 말이 아름다운 게 많거든. 님이라는 건 뭐냐? 그대가 기룬 것은 다 님이다 그러거든. 에? 기루다라는 게 그리워한다 그런 말이에요. 옛말로. 기루다. 그이루다죠? 기루다. 내가 기룬 것은 다 님이다. 그리워하는 거. 지금 조국이 사라졌으니까 가장 한국 사람들에게서 식민 시대를 살면서 기룬 것은 다 님이다. 칸트가 기룬 것은 철학이다. 마시니가 기룬 것은 이태리의 통일이다. 그냥 그런 걸 그냥 막 갑자기 그냥 뭐 로맨틱했다 갑자기 이태리로 뛰고 갑자기 그냥 독일로 튀고 이러니까 정신이 없어요. 이 사람의 언어 삶이라, 언어 생활이라고 하는 게. 그러니까는 참 1920년대 얼마나 우리나라 지성계가 활발했는가. 요새 젊은이들이 오히려 너무 편협한 세상 속에서 살고 있는 거 아닌가. 그게 참 안타깝습니다. 예, 안타깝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서 뭐라고 그러냐면 1월이라는 거, day and night, 해와 달이라는 것처럼 음양을 극명하게 보여주는 게 없다 이거야. 저녁이면 어두워지니까 그거 자야 되는 거고 우리가 쉬어야 되는 거고. 저녁에 움직이는 미친놈들 아니에요. 저녁에 움직이면 안 된단 말이야. 저녁에는 쉬어야지. 나도 요새는 좀 일찍 자는 편이라. 일찍 자는 편. 이거 쓰는 동안에 일찍 자는 습관이 드는 거야. 그전에는 그냥 텔레비를 가끔 봐가지고 <laughs> 밤에 두세 시까지 그냥 텔레비를 보다. 요새는 그렇게 하면 이게 집필이 안 되니까. 나는 상당히 잠을 많이 자거든요. 근데 만해가 똑같더라고. 만해도 한 평균 9시간은 자는 것 같아요. 어? 만해가. 그렇게 통하는 게 나하고 너무 많아. 속필. 그냥 빨리 쓰는 거. 똑같아, 나랑. 그리고 강연도 많이 하고. 그리고 그 사람이 나가서 강연했다 그러면 지루한 걸 모른다는 거예요. 다 재미있게 웃으면서 듣는다는 거예요. 상당히 비슷한 데가 많아요. 그래서 여기 말하기를 변통은 사시하고 음양은 1월에 짝하고 이간의 조읍, 이간의 이간이라는 게 원래 이는 뭐에 속했죠? 하늘에 속했던 거죠. 건에 속했던 거고, 간이라는 건 간략한 거는 땅에 속했던 거죠. 이간의 조음은 지극한 덕성, 지덕이라고 하는 거는 하늘의 지건과 땅의 지순, 지덕에 짝하는 것이다. 135페이지 요약이 되어 있습니다. 135페이지. 그래서 역이라고 하는 거하고 배한다고 그래서 그걸 자연이라고 제가 그랬죠. 역에 배하는 자연은 광대한 거는 천지에 배하고, 변통은 사시에 배하고, 음양은 1월에 배하고, 이간은 지덕에 배한다. 이것이 소위 말해서 천지 cosmology의 언어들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제7장으로 넘어가는데, 이 7장에서 말하기를 자활 그랬거든요. 이 자활, 이 자활. 자활. 이게 무슨냐면 자활 그러면 이 자라고 하는 거는 고전에서 말할 때는 역시 공자활이거든요. 공자가 아닌 공자의 제자들을 말할 때는 자활이라고 안 그래요. 그때는 대개 뭐 장이면 장자활 이렇게 하고, 뭐 자로면 자로활 그러지, 그 자활이라고 안 그런단 말이에요. 이 자활이라는 거는 공자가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는 이 계사전에서는 뭐냐면은 역이라는 것은 공자 이전에 있었고, 이 계사전이라고 하는 거는 공자가 역을 철학적으로 해석한 것이다. 그래서 이거는 공자의 말씀이다. 이 주역 계사전은 공자의 말씀을 가지고 또다시 우리가 이 주역을 해석하는 것이다. 그래서 계사전을 공자의, 근데 이게 또 문제가 있죠. 왜냐하면 자활이라고 해서 객관화했기 때문에 공자의 저작일 수는 없지만 공자의 제자들이 공자의 해설로서, 역에 대한 해설로서 이 전을 제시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자활이라고 하는 것이 여기에 처음 나오게 됐습니다. 그러니까는 자활은 역시 공자활로 봐야 된다. 그리고 공자활의 여기서 역기지의호 여기서 끊어야 되지 않냐? 나는 이제 여기서 끊자. 그 역이라고 하는 게 얼마나 지고의 진리냐? 이걸 예찬하는 말이야. 예찬하는 말이야. 역이라는 것이 얼마나 지극한 것이냐, 얼마나 대단한 진리를 말하고 있는 것이냐 하는 예찬 마지막. 그 다음에 구질구질한 거는 이 공자님의 말씀이 아니고 그 공자님의 말씀에 대한 제자들의 해설로 봐야 된다. 그러니까 아, 역은 위대하도다. 여기까지만 공자말이 돼야지. 그 다음에 왜 이걸 위대하냐, 뭐 이런 거는 구질구질한 해설은 공자 말씀이 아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그거 모르죠. 이게 물론 여기 다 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다 갈 수는 없어요. 내가 뭐 역, 기, 지, 의, 호, 딱 끊어. 그 다음에 대저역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왜 역이라고 하는 게 이렇게 위대한 거냐? 성인이라는, 여기 성인이라는 건 작자위성이잖아요. 여기 이 문명의 기초를 놓은 이 성인들, 작자들, 이 성인들이 덕을 높이고 업을 넓히는 바의 것이 바로 역이다. 그래서 숭덕과 광업이라는 개념이 나와요. 여기서 숭덕이라는 개념은 아무래도 요거는 이제 하늘적인 개념이겠죠. 하늘적인 개념, 덕을 높인다. 이 하늘의 덕을 높인다. 그러니까 하느님도 그 덕을 쌓아서 자꾸만 높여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하느님이 되는 거지. 하느님이 거저 그냥 절대적인 존재다, 이건 말이 아니란 말이에요. 이거는 광업이라는 건 뭐예요? 업이라고 하는 건 땅에서 이루어지는 업이잖아요. 건물을 짓고 뭐 나라를 세우고 가정을 꾸미고 자식을 기르고 이게 업인데, 그건 그렇게 해서 우리가 산다는 거는 그 업을 넓혀가는 게 우리 삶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 중요한 말이 나오는 거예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해도 될 것 같아요. 뭐냐면은 하늘의 덕이라고 하는 거, 하늘의 이 속성이라고 하는 건 여기 지로 되는 거예요. 지가. 우리가 안다. 이게 안다는 건 뭐야? 우리 몸에서 안다라는 것은 이 brain의 작용 안에 이게 형이 상학적 세계야. 그렇죠? 그게 앎의 세계야. 알, 암. 그리고 이 곤이라고 하는 건 지에 대해서 뭐예요? 예다 이거야. 예라는 건 뭐냐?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일상에서 이 땅 위에서 살면서 부닥치는 질서감. 사람이 죽으면 내가 아까도 뭐 이제 했지만은 이게 상례가 있어야 되고 모든 게 예가 있어야 돼요. 응? 예가 있어야 돼. 예가 없이 내가 지금 강의를 하는 것도 내가 선생으로서 갖추고 선생으로서 예를 갖추고 하는 거고, 여러분들은 학생으로서의 예를 갖추고 듣는 거예요. 근데 그러니까 모든 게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예라. 지금 우리나라 정치의 가장 큰 문제가 뭐예요? 예가 없는 거죠. 예가 파렴치한 거예요, 지금. 응? 파렴치한 거예요. 응. 후한무치래. 파렴치하고 모렴치. 그게 삼치래더만. 삼치정치래. 근데 요새는 하나가 더 붙었대요. 사치정치래. 그 뭐냐 그러니까 양아치래. 그래가지고 지금 양아치 정치. 이 양아치가 뭐냐 그냥 물어봤거든. 그 젊은이한테 물어봤어요. 양아치는 뭐야 그랬더니 그냥 괜히 동네 대단한 깡패가 아니고 동네에서 그냥 괜히 못 살게 굴고 그냥 갈취하고 돈 뜯고 그냥 하는 족보 없는 똘마니들. 이 족보 없는 또라이 새끼들을 우리가 양아치라고 합니다. 근데 우리나라 정치는 지금 양아치 수준으로 내려와 있습니다. 그래서 야, 근데 그런 말 들어도 아주 객관적인 현실의 기술같이 그게 조크로 안 들려. 여러분들도 지금 그러실 거예요. 그냥 우리가 다 같이 지금 양아치가 돼 있는 거예요. <laughs> 양아치 정치 속에 속해 있으니까. 근데 여기서 양아치가 안 되는 가장 정확한 게 뭐냐? 지는 높을수록 좋은 거야. 높게 올라가야 멀리 다 보이잖아. 여기서 이렇게 가면 여기가 바위가 다 사통팔달 다 보이는데 여기 있으면 요거만 보이잖아. 여기서만 헤쳐올라오는 거라. 여기 양아치란 말이야. 에? 좁은 동네에서 그냥 삥땅 뜯고 그냥 괜히 때리고 그냥 괜히 칼로 쑤시고 이러면서 자기 싫어하는 놈 다 죽이려고 그러고. 이게 뭐냐면 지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높을수록 좋은 거야. 지숭이라고 그러죠. 지숭. 그 예라는 건 뭐야? 낮을수록 좋다고 해요. 예비라고 해요. 비. 낮을 비잖아. 예라고 하는 건 낮아야죠. 집에서 뭐 상례를 하더라도 괜히 우리 집 부자인데 우리 집 뭐 우리 대대로 벼슬하던 집인데 하고 잔뜩 과실하면서 높이려고 해봐요. 그럼 그 천박한 예가 되는 거야. 어? 예라고 하는 건 가장 위대한 비석 같은 건 거기다 뭐 통정대부 무슨 아니 이름도 모르 그런 거 다 쓰고 누구 집이 하는 건 이거 핫비리 옛날에 핫비리 묘로 보는 거야. 묘에는 딱 하면 다섯 자.
도올 김용옥지 묘. 딱 끝이야. 그 제 책으로 치는 거야. 선산 왕부지의 묘. 그것만 쓰는 거야. 원래 묘라고. 그 뒤에다가 대련 하나 딱 받고. 며칠 태어나지 뭐 과거를 어디 극적 뭐 어디 그거 잔뜩 써놓는 거 아예 하필 안 쳐요 그런 비를. 그거 다 저 문집에 있으니까 뭐 때문에 그 비에다가 그렇게 우라지게 그 자랑을 하냐. 이건 뭐냐면 얘는 낮을수록 좋다. 이게 지숭 예비가 조선왕조 그야말로 우리 를 살았던 모든 한국 사람들에게 deep structure, 삶의 deep structure로 들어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앎은 높게, 더 높게 앎을 추구하고 살아가는 건 낮게. 이것이 그야말로 우리가 역을 배우는 소이다. 이것으로 오늘 강의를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